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 20학번 김규호이고요. 제가 그린테러스에서 맡은 포지션은 tight end와 defense end입니다. 저는 용인 외대부고를 나왔고 하경의 지목을 받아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요. 제 일상을 한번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지금 수요일 저녁 연습이 끝났고요. 저희가 숭실대와의 첫 연습 경기가 이틀이 남은 상태여서 저희 많은 무장 중에 가장 중요한 무장인 그 헤드기어 도색을 좀 하기 위해 부원들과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도색을 오늘 못해서 일찍 왔고요. 잠시 집에 들어가기 전에 PC방에 왔습니다. PC방에서 게임을 좀 하다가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간판을 승리를 챙겼고요. 이제 집에 가서 남은 휴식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집에 도착을 했고요. 내일 일과는 12시에 학교 계절 농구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절 농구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오늘 아까 다 못한 헬멧 도색을 부실에 가서 다시 끝낸 다음에 그 일과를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체육 수업이 끝났고요. 계절 수업이 계절 같이 들은 저랑 그 고등학교 친구이고 그 이공학년도 수능 만점자인 김준모 군입니다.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김준모입니다.
네, 저희 이제 라운지오라는 식당에 가서 그 간단하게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저는 무장을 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다시 부실에 이제 현규 형이랑 재성 형이 계시다고 해서 거기 가서 저희 무장 페인트 칠하는 거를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계시는 분이 저희 그 미식축구부 주장인 손영구 주장님이시고요. 여기가 이제 그 16학번 이재성 형님입니다. 네, 이제 남은 도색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땀까지 흘려가시면서 제 헬멧을 칠해주시는 <laughs> 손영규 주장님입니다.
규호아, 예쁜 거 좀 운동해야지.
네.
열심히 좀 해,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페인트 작업을 끝냈고요. 마른데 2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2시간 동안 여기 부실에서 매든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20학번 실종보 학생입니다. 제가 이제 형규 형은 항상 매든으로 이기기 때문에 제가 형규 형을 이기는 모습을 카메라로 생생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이라고 아무 말이나 막 하고 계시네.
아니. <laughs> 지금 죄송합니다. 형규 형이 어차피 지실 거기 때문에 팀은 그냥 잘한 팀 하게 내비뒀습니다.
아, 좋아, 좋아.
Good decision maker on the field, and when he needs to, he can throw the football with power as good as anybody in the NFL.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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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의자 좀 위험하네.
The offense is set at the line for the first down after that completion. Offense lines up here.
오!
From the shotgun to the ground.
이거 갑자기 형님이 저를 위해 방송각을 잡아주셨습니다.
아니, 의자.
이거 왜 이래요?
I don't know if they were confused or not. But the left side of the offensive line that time, they
Now, let's talk about the offensive unit.
전략이야, 전략.
At tight end, a man who posted record numbers his first 3 years in the league, Rob Gronkowski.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There's no doubt the New England Patriots, they missed him
큰 거 하나 줄 것 같아서 자빠도 봤어요.
감사합니다.
on the offensive side.
Brees gets it to Jimmy Graham.
Nice!
Play
There is no lift there. The offense doesn't come through. Now you hope your defense can come out and stop.
It's a first down.
갱신.
Tackled down at the 28-yard line.
와.
Got the catch and the first.
스코어 한번 볼까요?
아, 예.
네. 아직 안 나오네. 27대 8.
거의 차이코프스키? 네, 지금 경기 당일이고요. 오늘 아침인데 날씨도 굉장히 좋고 딱 이런 날씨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비가 막 오기 시작할 거라 그래서 상당히 걱정이 되는 상태입니다.
제 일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제가 이제 다음으로 지목할 사람은 저희 팀의 부주장이자 공격을 진두지휘하는 쿼터백인 김민성 형입니다. 네, 이상으로 브이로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기시나 아이! 아이! 아!
다녀오려 해. 맛있는 거 멋있는 거 전부 느끼고 노래로 쓸게. 바래졌던 나의 기억 속 잠들었던 그 추억 속에.